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쭈입니다. 오늘은 어, 월드 오브 탱크라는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이거 원래 하던 게임이거든요. 이게 되게 꽤 할만해요. 게임이 재밌어. 뭐야, 왜 노래소, 노래소리지? 갑자기?
준비, 전진.
아, 소리가 너무 커. 약간 이 정도로 해놓고. 음, 저기 백 퍼센트 있을 텐데. 네? 그럴 줄 알았어. 음, 점령. 시, 아씨. 잠만. 아! 미치. 어. 에? 우연히 트롤러가 됐다? 에? 말도 안 되는 소리. 내가 왜 트롤이야? 쫄격. 쫄. 아, 미안해요.
적 전차 손상.
아, 미안해요. 아, 순간 너무 쫄고 뒤에도 있네.
공격 성공.
아, 내가, 응? 내가, 응? 너 정도는, 아이고, 미안해요.
멋지게 맞췄습니다.
미안합니다. 아, 저 님들 저 죽었어요.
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
아!
전차를 버려야 됩니다.
내가 처음 죽었네. 처음으로. 아, 할 수 있어. 음, 믿을게. 오, 잘해, 잘해. 나만 못해. 아, 복수해줘요, 님. 아, 제발. 아, 제발. 아, 또 온다, 또라. 아, 또 온다. 정확하게. 아니, 뭐야. 왜 이렇게 삥삥 돌아. 오십. 그렇지, 그렇지. 쏴! 아이고. 헉, 설마, 돼지심? 오케이. 뭐야, 뭐야, 뭐야. 아까 그분 어디 갔어? 헉, 전투 종료. 이겼어요. 나 진짜 한 거 없는데. 거의 트롤인데? 자, 이번에는 이거. 제가 영어를 잘 못해가지고. 뭔, 님들이 이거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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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 전차로 한번 이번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내 크레딧 깎였어. 아, 이번에는 제발 트롤이 되지 않기를. 어, 껴주고 됐다. 음. 아,
전차 기동.
저거 잘하는 놈 있어. 잠만, 님들 이쪽으로 와줘요. 아, 에스오에스. 아니, 일로 와봐요, 님. 오, 님. 님 잘생겼다. 나랑 친구하자. 와, 문양 좀 봐봐. 오씨, 멋있어. 죄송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응! 아이, 아, 아니구나. 나한테 박치기 하는 줄. 음, 나는 돌직구, 아니. 아, 도와줘요. 에스 오 에스. 이게 맞네. 어, 내가 아주 제어로 그냥 단련된 사람인데.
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
아, 님 왜 여기로 와요? 화나. 나 화난다.
흠집도 안 났습니다.
아, 잠만 미안해요.
궤도에 맞았습니다.
아, 미안해요. 아, 미안해요. 어, 이거 내가 원래 쓰는 전차인데?
전차 작동 불능.
하지 말까? 미안.
이 정도면 그냥 트롤인데 나는? 아, 쟁탈, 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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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쟁탈전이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전차 기동.
전차 이동. 음흠, 음흠. 벌써. 음, 기지 점령하러 가야지. 근데 여기 어떤 놈이 있을 거야. 이거 저절로 이거 싸지네? 우와, 신기하다. 이거 구경합시다. 어머, 뭐, 뭐. 밟아버려. 밟아버려. <laughs> 자, 기지 점령. 내가 기지 점령하면 오겠지? 그럼 나는 뒤티. 아, 미안해요. 응, 기지 점령했어. 근데 네가 오면 어떡해. 아, 진짜 무서운데 얘. 한, 두 대, 두세 대 맞으면 굴러가. 오케이. Come on! 아, 미안해요. 아. 아, 나한테 왜 그러는 건데.
시원하게 뚫었습니다.
내가 니한테 뭐 잘못한 거 있냐고.
궤도가 박살났습니다. 맞췄습니다.
아, 에또, 어, 에뜨. 아, 아님, 아니마스. 아, 책.
제대로 맞췄습니다.
아, 미안해요.
움직일 수 없습니다.
아, 미안해요. 아, 미안해요. 어디서 쏘는 거예요?
궤도가 움직입니다.
아, 진짜. 안 맞는다고? 아, 주문 안 했으니까 안 맞겠지 뭐.
전차를 버려야 됩니다.
이거는 솔직히 내가 못한 게 아니라 이거는 좀 이제 어, 좀 이제 좀 어쩔 수 없이 딸린 거야, 딸린 거야. 이거는 좀 어쩔 수 없었지. 아니, 잘한다. 잘한다. 응, 잘해, 잘해.
짜래. 어, 뭐야. 나가졌어. 어. 응? 다 죽었죠? 다 죽어버렸죠? 그럼 패배인데? 개빡치네. 음. 나 지금 몇 번째지? 이거? 아, 진짜 트롤인데 나는. 아, 이번 판은 제대로 할 수 있어요. 왠지 알아요? 그건 저도 몰라요. 음, 일단 하고 보는 거입니다.
전차 전진.
오, 멈추는 저거 되게 센스 있네. 난 저쪽으로 갈 거야. 잘해 보여, 잘해 보여. 아, 왜 이렇게 빠른 거야, 속도. 아, 미안해요. 아, 좀 비켜요, 돼지들아. 응? 이, 이 녀석이 지금 나랑 한번 보자고? 시, 시. 응? 아니야. 응, 지금. 오케이. 내가 먼저 앞으로 가서 길막. 길막. 나 한 대 쏴줄게. 어디 나한테. 아, 미안해요. 아, 미안해요. 아니, 미안할 거 없지. 어차피 아군인데 뭐. 자, 끼지. 짬냐. 시기지. 있을 건데. 요, 이니. 아, 맞겠다. 안 맞았네. 어, 무서워. 피 다 먹어준다, 저거. 에스오에스. 도움이 필요해요. 쟤 죽이자. 아, 근데 이게 키짝이라. 아, 미안해요. 뺄게요, 백. 오케이, 쟤도 나 저것 때문에 못 맞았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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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궤도가 박살났습니다. 나이스 샷.
이리 와, come on. Hey, come on, 새끼.
제대로 맞췄습니다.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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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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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
시원하게 뚫었습니다. 공격 성공.
이게 아닌데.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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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백. 아니, 내가 죽으려 했다고. 왜 네가 죽으면 자빠졌는데. 네가 킬하려고 그랬지. 와, 진짜.
전투 불능. 모두 탈출하라.
내 킬. 또 다 먹어. 응. 솔직히 저거 내가 다 한 건데. 얘 남았네. 너는 왜 아시아 서 아니 저거 뭐지? 우리 저거 팀 어디였지? 아시아 아시아 맞나? 그래. 에? 아시아? 뭐 뭐래? 어디지? 모르겠네. 안 한 지도 하도 오래돼가지고 팀이 어딘지도 모르겠어. 이겼다. 음, 한, 한 두 판 정도 더 할 거예요. 음, 더 할 수도 있고 뭐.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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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음, 상대편.
전차 기동.
아, 잘하는 애 있다. 개 많이 하네. 거의 페인급인데? 어, 시비 걸어? 지금 나랑 경주 한 판 웃자는 거냐? 응, 내가 이겼다. 아, 잠만. 먼저 가면 안 되잖아. 나 죽잖아. 요거 봐라. 아, 미안해요.
관통 성공.
빠질게요, 빠질게요, 빠질게요. 쏘지 말라고. 자, 빠집시다.
시원하게 뚫었습니다.
헤헤. 자, 열로 들어가면 이제 나는 돼질 거야. 근데 그렇, 누가 그래? 난 이길 거야.
적 관통.
Hello. 또 열로 오겠지? 피하고 Hello.
제대로 맞췄습니다.
내가 이기겠지?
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
Hello.
적 전차의 화재.
오케이. 들이박아. Hello.
적 격파.
자, 뒤로 접근. 치료. 아, 니 나 쏠 거지?
Nice shot.
안 쏘네. 아, 마지막 처리는 내가 또 깔끔했어. 아, 이거구나. 그래, 니가 다 해라, 그냥. 어, 저거 내가 먹어도 되는데? 아, 왜 날 쏴?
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
날 쏘는데 왜? 응, 싸가지? 응, 빼. 아, 쟤, 나 죽기 싫어. 아, 제발 그냥 가라. 아니, 내가 적인 건 알겠는데. 어차피 우리가 이길 건데. 니가 왜? 아니요? 아니요? 아, 빠질게. 아, 빠질게요, 님.
관통입니다.
응, 못 쐈쥬.
궤도에 맞았습니다.
자, 내가 이겼쥬. 잘 가시쥬.
표적 처리 확인.
자, 얘가 그럼 오겠지? 그럼 난 절로 빠져야지. 나 이번엔 잘한다 했잖아. 자, 뒤로 접근합시다. 죽지 말고, 어. 아, 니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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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마.
전차 작동 불능.
할 수 있어. 내가, 어? 두 명 커트 해줬잖아. 거의 세 명이지. 라르라, 나는, 아, 잠만. 팔십오 퍼센트? 팔십육? 어, 참, 빨리 죽어야 되는데? 아니, 이거 지겠는데? 아, 잠만. 구백. 아, 잠만, 이거 지겠는데? 잘하면? 아니, 쟤네, 쟤네 시간 끌기 하면 우리가 진데? 잠깐만, 빨리, 빨리, 빨리! 뭐해? 아, 졌다. 아, 잠만, 이거 졌다. 아, 잠만, 딴, 딴 졌다. 아, 졌어. 아, 졌어. 딱 저게 저렇게 되네. 막판 갑시다. 잠깐만. Let's get it.
Let's go, let's go. 아니 근데 이게 사람들이 이제 내 영상은 너무 기니까 안 보는 사람들도 많더라고요.
전차 전진.
근데 안 보는 사람이 더 거의 대부분이야. 어, 유명하지 않거나 뭐, 음, 내 영상 내가 볼 때는 재밌던데. 나 갑자기 이 말은 근데 왜 하지? 아, 안녕하세요. 근데 내가, 아이고 참, 나 뭐 하세요?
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
아, 나 뭐 하세요? 아, 나 뭐 하세요? 아니, 작작싸! 아, 잠만. 아, 이게 아니야. Oh no, oh no. 아, 레스키. 아, 레스키리. 아, 레스키리.
적 관통.
아, 이걸 맞췄네. 아, 나도 참 어떨 때 보면 대단하다니까. 응, 안 나가? 니는 머리만 빼꼼 했는데 내가 어떻게 맞추냐? 자, 지금 아, 또 들어가네. 대기. 가게 아직 안 나왔어. 그냥 저기 있을 걸 그랬나? 그래야지 좀 조심. 음, 날 조준해. 음, 이따위가?
관통 실패.
어, 쟤는 좀 아니고 너무 단단해. 전체 자체가. 일단은 빽빽. 아, 잠깐만, 나 왜 여기 고였냐? 아이, 고였나? 고, 고였냐? 이게 뭐냐, 이거? 나가면 죽을까봐 나갈 수가 없어. 절로 갔다. 그럼 절로 돌아서 돌격하자. 아, 잠만, 우리 왜 다 점령 안 하냐? 음, 미쳤습니까, 슈마? 아, 잠만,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니가 감히? 근데 조준다는 거 이거는 좋아.
시원하게 뚫었습니다.
좋았고요. 아, 근데 우리 이거 적팀 점령으로 또 지겠는데? 오백 퍼센트. 빨리 우리가 하던가 해야 돼. 저쪽을 다 넘겼어. 아, 언덕 heal, heal, heal. 아, 저거 내 건데. 응, 안 나가? 응, 안 나가?
아, 오케이. 지금이다. 잘못 쏴지? 내가 널 죽여주지.
관통입니다.
자, 돌격. 뒤로, 뒤로 접근합시다. 슬로우. 뒤로.
맞췄습니다.
오케이, 나이스. 빨리빨리, 빨리빨리. 다운.
적 전차 격파.
하나 남았다. 아직 시간 많이 남았어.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나오면 이제 빵 하세요.
제대로 맞췄습니다.
아, 또 올격, 또 올격. 아, 잠만. 와리가리. 아, 피해, 피해. 아, 잠만, 잠만, 이거 나. 아, 빨리, 빨리.
공격 성공.
제발, 얘들아, 빨리. 지금이 팔십, 팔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야.
Nice shot.
에스오에스, 에스오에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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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빽빽.
관통입니다.
좋았고요. 내가, 내가 맞출 거야. 빠생.
하나 잡았고.
나있다. 내가 두 전차 격파했네. 내가 다 했어, 그냥. 아따, 맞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빠이빠이.